다음 소식입니다. 한 지체장애인이 장애인 콜택시를 이용하던 중 휠체어와 안전벨트를 제대로 고정시켜달라고 요청하자 기사로부터 폭언을 들었습니다. 장애인콜택시협회 측은 폭언을 한 부분은 인정하지만 당시 안전벨트는 제대로 착용됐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신혜지 기잡니다.
지체장애인 권명길 씨는 지난 이 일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장애인콜택시를 불렀습니다. 그런데 기사가 안전벨트 네 개 중 한 개를 권 씨의 다리 앞쪽에 고정시켰고 불편함을 느낀 권 씨는 휠체어 뒤쪽에 연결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저는 다리가 부딪히면 안 되기 때문에 좀 그런 건 안 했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뒤에 원래 해주시는 대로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니까.
권 씨의 요청에 기사는 앞쪽 안전벨트를 제외한 나머지 세 개만 고정시킨 채 차를 출발시켰고 권 씨는 장애인 복지센터에 대처법을 문의할 생각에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러자 느닷없이 폭언이 쏟아졌습니다.
사진 찍고 하는 태도가 뭡니까? 이거 고발한다고 그러는 거잖아요, 지금. 그래서 내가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처음부터 내가 내 방식대로 하겠다.
심지어 문제가 있음을 알고도 차를 출발시킨 권 씨와 활동지원사에게도 잘못이 있다고 말합니다.
저한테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거 하기도 전에 그거 출발시켰다고. 그러면 선생님한테도 분명히 문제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차를 출발시키지 말았어야죠.
목적지로 향하는 이십 분 동안 공포와 불안감에 떨어야 했던 권 씨. 문제는 이런 갈등이 권 씨만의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용자의 그러면 그 특성에 맞게끔 얘기를 해주면 그렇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기가 교육한 대로 하겠다고. 일방적으로 그렇게 한다는 건 나하고 의사소통을 안 하겠다는 얘기야.
장애인콜택시협회 측은 기사가 권 씨에게 폭언한 부분은 인정하고 사과하겠다고 밝혔지만 당시 휠체어와 안전벨트는 제대로 연결돼 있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콜택시는 울산시로부터 연간 육십삼억 원을 지원받아 위탁 운영되고 있으며 지체장애인 구천여 명이 등록해 하루 평균 구백여 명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ubc 뉴스 신혜지입니다.